포항시의회가 이십 일 제삼백십일 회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를 열고 내년도 예산안을 확정했습니다. 이날 시의회는 포항시가 제출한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 이조 육천사백억 원 중 칠십이억 천구백칠십사만 칠천 원을 삭감해 전액 예비비로 편성하는 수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일반회계는 이조 삼천이백오십팔억 원에서 오십억 오천팔백사십사만 칠천 원을, 특별회계는 삼천백사십이억 원에서 이십일억 육천백삼십만 원을 각각 삭감해 전액 예비비로 편성했습니다. 올해 예산과 비교해 산업 중소기업 및 에너지 분야 삼십이 점 이 퍼센트, 과학기술 분야 십삼 점 오 퍼센트, 사회복지 분야 십일 점 영일 퍼센트가 각각 증가하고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는 힌남노 태풍 등 재난재해 관련 사업의 완료 등으로 삼십 점 삼사 퍼센트 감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회는 이천이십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예산안도 이조 팔천구백이십육억 원에서 오억 칠천사백십일만 육천 원을 삭감해 전액 예비비로 편성했습니다. 이재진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은 지방교부세 감소 등으로 그 어느 때보다 재정 여건이 어려운 가운데 지역경제 활력 회복과 사회안전망 구축, 미래 성장 기반 마련 등 도시경쟁력 강화에 중점을 두고 심의했다며 내년도 예산이 공공복리 증진을 위해 효율적으로 집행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의회는 이날 예산안 외에 이천이십사 년도 기금운용계획안과 포항시 각종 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열세 건의 안건도 의결했으며 이십이 일 각종 조례안과 기타 안건 등을 처리하고 제삼백십일 회 정례회를 마무리합니다.